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걸음을 비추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고린도전서 말씀을 따라오면서 바울이 은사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를 계속 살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에서 바울이 제시한 기준이 있죠. 은사의 기준 무엇입니까? 은사가 있는가 없는가가 아닙니다. 은사가 얼마나 특별한가, 다른 이들보다 더 어떤 신비한 은사를 가졌는가, 이런 것들이 아니죠. 그 은사가 사람을 향하고 있는가입니다. 그 은사가 공동체를 세우고 있는가, 이런 기준이었는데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말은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소리가 커도 결국은 허공에 흩어지는 소리일 뿐이다. 의미가 전달되지 않는 말은 사람을 세우지 못하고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지 못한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또 한 번 언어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먼저 10절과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같이 세상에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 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무슨 뜻입니까? 이 세상에 수많은 언어와 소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10절 말씀 아니겠습니까? 뜻없는 소리가 없다. 모든 소리에는 다 뜻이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 의미를 알아듣지 못할 때 생긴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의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의미를 알지 못하면 말하는 사람 앞에서 내가 외국인이 되고, 그렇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서로가 된다. 이런 11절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늘까지 우리 청년들이 베트남 단기 선교 사역을 이제 감당하고 마지막 오늘 하루의 일정을 또 진행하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 그 베트남 땅에서 우리 청년들이 가장 먼저 부딪히는 것이 이 언어 아니겠습니까? 이 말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공항에 내리자마자, 그죠? 또 고아원에 방문하자마자, 기숙사에서 또 그 땅의 청년들을 만나자마자 가장 먼저 막히는 것은 이 언어입니다. 말을 하고 싶죠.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렇죠? 뭐 3박 5일 동안의 짧은 일정이니까 그 시간 동안 얼마나 또 다가서고 또 함께하고 그 영혼들에게 또 마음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나누고 싶겠습니까? 하지만 그 나라 말을 모르면 아무리 따뜻한 이야기를 건네도 상대가 알아들을 수가 없죠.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상대방이 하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친절하게 맞이해 주어도, 그죠? 멀리까지 찾아와 주어서 고맙다고, 우리를 만나 주어서 고맙다고 그렇게 환영해 주어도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를 못하면 그 뜻이 전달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이 상황을 비유로 들면서 은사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은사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사가 사람을 향하지 않을 때 이런 문제들이 발생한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자리에 있고요, 같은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서도 같은 공동체를 세워가고 있는데, 그런데 정작 서로의 마음이 닿지 않을 때 그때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말은 오고 갑니다. 말은 서로 오고 가는 것 같은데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어떤 은사로 인해서요? 방언의 은사를 계속해서 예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 그렇죠? 사실은 그 방언의 은사가 나도 알지 못하는, 나도 이해하지 못하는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영혼의 언어로 하나님 앞에 기도가 되긴 하지만, 그러나 그 간구가 그 내용이 무엇인지 자신도 알지 못하고 상대방도 알지 못할 때 그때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서는 관계는 점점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열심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정작 마음은 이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상황이 벌어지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사도가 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사랑 없이 은사가 사용될 때 발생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주 분명하게 방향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데요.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아멘. 사도행전 고린도전서 12장에서의 그 핵심과 오늘 14장이 똑같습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죠. 결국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그것을 구하라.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것이 무엇입니까? 은사입니다. 은사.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은사를 구하는데, 은사를 받기를 사모하는데, 그런데 그 은사는 그저 너 개인의 유익과 너 개인의 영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그런 은사를 사모하라는 것이죠. 바울은 여기서 은사를 줄여야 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은사가 필요 없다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풍성하기를 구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은사를 더 사모하라는 것이죠. 더 풍성해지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원칙 한 가지를 세워놓고 이 중요한 원칙 한 가지를 기억하며 그 은사를 구하라는 것이죠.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영적인 풍성함은, 바울이 말하는 그 영성의 더 성숙, 뜨거움은 내가 더 뜨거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혼자 하나님 앞에서 은혜로 충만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공동체가 함께 살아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믿음이 함께 세워지는 것입니다. 다른 이의 마음이 함께 깨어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같이 세워가는 것. 그게 영성의 성장이고 성숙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이라고 오늘 사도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은사를 구하되 나를 위해서 구하지 말고 교회를 위해서 구하라. 내 만족을 위해서 은사를 사모하지 말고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서 은사를 사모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은사의 방향입니다. 은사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이지만 그 은사의 목적지는 언제나 사람인 것이죠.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이 더 충만해지고 내 믿음이 더 가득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성도들이, 함께하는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함께 세워지는, 언제나 하나님 주시는 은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사는 사람을 살리는 방향으로 또한 교회의 덕을 끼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은사를 사모하고 있습니까? 자, 조금 더 바꿔서요. 은사라고 하니까 별로 은사를 사모하지 않는데요. 은사가 없어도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바꿔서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은혜를 사모하고 계십니까? 어떤 믿음을 구하고 계십니까? 내 믿음이 더 충만해지는 것, 내 믿음이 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것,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 가득히 부어져서 예배 때마다, 말씀의 자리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내 삶이 충만한 은혜로 채워지는 것 필요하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그런 믿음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것은 함께 세워져 갈 때라는 것입니다. 함께 몸된 주님의 교회를 세워갈 때라는 것입니다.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서 나만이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부르심을 받은 지체들이, 함께 주님 앞에 서 있는 공동체가 믿음으로 세워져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오늘 사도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은사는, 모든 은혜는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순간부터 반드시 사람을 향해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으시며 우리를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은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릴 뿐 아니라 그 은혜를 나누고 흘려보내는 통로로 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나를 드러내고 나를 높이는 은사, 나만 세우는 그런 은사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지체들을 세우며 공동체를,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그런 믿음의 자리에 우리가 서기를 함께 기도하고 우리를 통해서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일하심을 사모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455장 1절과